힘내 힘내 응원이 필요해. 글 그림 문혜령. 아힝, 어떡해. 소연이는 발레 공연이 다음 주인데 점프를 못해요. 소연이는 학교에서도 자기 전에도 쉬는 시간에도 발레를 했어요. 소연이는 집에서도 아침에도 어디서든 발레 연습을 했어요. 어떡하지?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소연이는 발레 공연이 아직 전인데 걱정을 많이 했어요. 그 다음이 소연이 차례였어요. 자, 잘할 수 있을 거야. 알겠지? 선생님이 말했어요. 소연이는 용기 내어 뛰었는데 그러다가 넘어졌어요. 강당에는 사람들이 수군대는 소리와 소연이의 울음소리로 가득했지요. 으앙! 소연이는 울고 있었어요. 그때 선생님이 소연이를 안아주었어요. 잘할 수 있어. 선생님이 말했어요. 그래, 다음엔 잘 될 거야. 엄마도 응원했지요. 잘 될 거야. 넌 할 수 있어. 친구들도 응원했지요. 그런데 눈을 떠보니 그건 꿈이었어요. 드디어 오늘이 공연이에요. 소연이는 예쁜 발레복을 입었어요. 모두 소연이가 좋아하는 곡이었지요. 소연이는 춤을 췄어요. 마지막 점프가 남았어요. 소연이는 가슴이 두근거렸지요. 그때 선생님과 엄마가 응원하고 있었어요. 소연이는 이제야 고개를 들고 점프를 했지요. 소연이는 넘어질 뻔했지만 넘어지지 않았어요. 소연아, 정말 멋져! 선생님이 말했어요. 소연이의 노력에 고마워. 엄마가 말했지요.